안녕하세요. 아이마이폰입니다. 아이폰이 와이파이에 연결되지 않는 이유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잘못 입력하거나 네트워크 설정 문제가 있거나 또는 아이폰 소프트웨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연결 문제가 있을 때 인터넷 연결 없음이라고 표시됩니다. 네트워크 설정에 문제가 있는 경우 먼저 라우터가 정상인지 확인하고 설정, 일반, 재설정으로 이동하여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을 탭하면 해결됩니다. 아이폰 네트워크 설정 재설정하고 라우터가 정상한 경우 아직 와이파이 연결 안 된다면 아이폰 시스템 오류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가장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전문 iOS 수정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겁니다. iMyFone Fixppo는 iOS 기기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전문적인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도구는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팟 터치와 같은 애플 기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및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Fixppo를 설치하여 실행하고 애플 시스템 수리를 클릭합니다. 두 가지 수정 모드가 표시됩니다. 표준 모드는 아이폰 데이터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고급 모드를 사용하면 데이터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표준 모드를 선택합니다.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 아이폰 시스템에 알맞는 펌웨어 버전을 다운로드합니다. 펌웨어 버전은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다운로드가 바로 시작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펌웨어가 준비 완료될 것입니다. 이때 화면에 있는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이 바로 시작됩니다. 아이폰 수정 중이고 시간을 좀 걸립니다. 수정 과정 중에 아이폰을 작업하지 마세요. 와이파이 연결 오류 수정이 완료됩니다. 아이폰이 자동 재부팅됩니다. 혹시 위 표준 모드를 사용하고도 오류가 유지된다면 고급 모드를 사용해보세요. 더 복잡한 오류를 해결해줍니다. iMyFone Fixppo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공식 사이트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